네, 지금부터 경허 대선사 선양 선시 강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11강, 특강이 제11강. 뭐냐 제목이? 경허 대선사 피부병과 치료. 아이씨, 피부병. <laughs> 피부병.
밑에 있어.
응? 어디?
밑에, 왼쪽 밑에.
왼쪽 밑에? 여기?
왼쪽, 왼쪽.
응. 여기?
바닥에.
바닥에?
아니, 그쪽 말고 왼쪽. 선생님 뒤에.
아, 여기. 피부병. 와, 이거 중요해요. 경허선사 본인에게 굉장히 중요한 그 피부병 이야기라 제가 여기다가 특강으로 넣었는데, 경허선사가 이 피부병을 얻은 것은 사람들이 알기에는 뭐 해인사에서 나녀와 했다고 하는데, 사실은 해인사가 먼저가 아니에요. 천장암에서 먼저 그 나녀를 만나요. 그러니까 대중이 전부 다 그 탁발을 나가서 아무도 없는 그 절에서 빈 상태에서 어머니만 계셨었는데, 그때는 그 나녀가 많았었어요. 봤지요? 나도 봤는데 그 문둥병들이 문둥이 들어가고 깔코리 해갖고 자꾸 달라고 그래. 그러면 이제 걸릴까봐 막 이렇게 하고 주잖아, 밥을. 이제 그런 시대인데 그때 천장암으로 나녀 하나가 들어왔어요. 낮에, 대낮에. 배가 고파 죽는다고 하니까 어머니는 막 아니라고 아니라고 하는데, 이제 경허선사가 데리고 들어와서 밥을 먹이고 몸을 씻어주고 뭐 이렇게 하고, 그것을 하룻밤을 자지는 않았어요. 왜냐하면은 대중방이라 방들이 없잖아요. 없고 재울 방도 없고 작은 거라. 그래서 이제 보냈는데 불행하게도 이 피부병이 옮아요. 옮아서 이제 고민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이곳저곳을 많이 돌아다니다가 경허선사가 1885년 6월에 내려오시잖아요. 사실은 이 6월에 내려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피부병을 고쳐보려고. 근데 경허사가 왜 피부병을 고쳐보려고 했냐면, 경허사가 원성문에서 그 장자부라 하실 때에도 뭐 이가 막 그냥 들을 끌고 뭐 해도 그 가려움까지 다 참아내는 사람이 이 피부병을 못 참아서 그런 게 아니라 혹시 이게 옮게 돼서 대중 앞에 서지 못할까봐 두렵잖아요. 어쨌든 간에. 그래서 그거를 남 모르게 치료해 보려고 해가지고 경허선사가 내려가실 때, 뭐 사람들 말로는 뭐 그냥 전해오는 말로 그런 게 있잖아요. 주장자, 그지? 주장자, 그 다음에 그 이거 저기 가면, 그죠? 가면이라고 그래. 뭐라 그래요? 이거. 그 다음에 옷가지 이런 거를 다 태우고 탈바가지, 옷가지를 다 태우고 내려왔다 그래요. 근데 저는 이제 그때 당시로 그냥 모든 걸 깔끔하게 하려고 하셨나 보다. 근데 그게 아니고 그 뒤에 숨어 있는 비하인드가 있더라고. 혹시 누구에게 옮을까봐 당신이 입었던 옷가지 주장자까지를 싹 태우고 내려오시는데 그때 이미 경허선사는 피부병이 있었어요. 딱하지요. 그래가지고 왔는데 이제 어디를 가서 치료를 하러 가냐면 피부병 치료를 하는 대로 경허선사가 선택한 곳이 제일 먼저 어디야? 거기 있잖아요. 그거 구절산. 구절산 구절암. 거기 구절암에도 6, 7년간 계셨대요. 근데 구절암은 가보니까 막 좋아 죽어. 구절초가 그 피부병이 좋다는 말을 듣고 그거를 고쳐보려고 했는데 구절초가 하얗더라고. 갔더니 막 경허선사가 여기서 계셨다고 하는데 왜 계셨는가는 아무도 몰라. 왜 계셨는가는 알려지지 않아서 모르고 어쨌든 그 구절암에서 경허선사가 6, 7년 계셔요. 내려오셨지. 그러다음에 이제 또 어디에서 가냐면 마른 꽃이 피는, 그때 말했잖아요. 전봉준 장군의 휘하에 있는 마른 꽃이 피는 진시소유. 응? 살다 살다가 <laughs> 진시소유의 땅에서 마른 꽃이 피는 곳에서 그 피부병을 치료하려고 해요. 근데 내가 이 산 보다 보니까 마른 꽃이 피는 데가 여기 아랫대라고 해갖고 거기에 핀다더라고. 그래서 그 이산 그 저기 연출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누구요? 그분이 이거 마른 꽃을 아나 하는데 어쨌든 마른 꽃이 피부병에 좋다 해서 또 경허사 거기 가 있어요. 그러다가 이제 다음에 선택한 곳이 마지막으로 비안도죠. 비안도. 비안도도 역시 피부병이야. 근데 피부병도 있지만 비안도는 이제 숨어 들어가요. 거기 가서. 근데 거기 가니까 약초가 많아서 경허선사는 피부병을 치료하다가 그 반약초꾼이 돼요. 약초꾼이 돼가지고 그냥 막 모르는 게 없어. 다 알아. 약초에 대해서. 그렇게 돼버렸어요. 근데 경허선사는 결국 이 피부병을 고쳤게요, 못 고쳤게요? 못 고쳐요. 열반하시는 순간까지도 못 고쳐요. 거기에 그 서당 앞에다가 최악상 조씨를 또 거기가 사귀거든. 최악상 조씨가 그냥 계속 그걸 갖다가 바쳐요. 저기를, 이 구절초를 갖다가. 그럼 구절초가 그냥 사용하지 않고 말려서 삶아가지고 그거를 먹으면 피부병에 좋고, 또 이제 그보다 더 알려진 거는 뭐야, 산후통. 응? 여자들 피부 산후통에 좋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결국 구절초가 피부병을 고친다면 못 고치셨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더 이게 심해진 거는 해인사를 가셨는데 해인사에 어느 날 눈이 왔는데 경허선사가 그 산길을 넘다가 눈 속에 파묻혀 있는 여자를 발견해요. 그래서 그 여자를 밤에 발견했기 때문에 문둥병인지 뭔지 모르고 그냥 들쳐업고 온 거야, 퇴설당으로.
와가지고 와보니까 온몸이 전부 다 이 굳어있는 그 문둥이 환자였더라 이런 얘기 나녀랑. 그래서 보름간을 거기서 데리고 있잖아요. 치료해주고 뭐 하면서 막 그 보면은 막 그 만공스님 얘기 들으면은 막 피고름이었고 이 코가 떨어져 나간 그 나녀랑 같이 자는 거야. 막 배 나녀 배 이러면서 자는데 <laughs> 그리고 다 물고 뜯고 빨고 해가지고 다 깨끗이 해주고 먹여주고 입혀주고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이 올라버렸어. 그래서 이제 그 뒤에는 경허선사한테 이제 그 구절초고 나발이고가 안 되니까 뭐 닭똥집에 개소주 하죠, 그죠? 닭똥집을 넣고 소주에다가 넣으라고 했나 봐요. 그래서 이게 이제 이게 개소주야 말했죠? 개소주, 이 개소주라고, 개소주. 응? 다른 사람은 이렇게 개소주를 쓰더만 그게 아니고 이 개소주라니까. 그래서 이제 닭에다가 똥집에다가 그 소주를 넣고 해서 먹는다는데 뭐 그런 게 우리한테는 익숙하지 않죠. 하지만 피부병을 고치는 데는 그게 최고였다고 한의사가 이걸 이제 우리가 제가 경허 연극할 때 예랑 예수극장 할 때 이걸 집어넣어요. 연극 속에다가 특이한 부분들을 넣거든요. 그래서 이게 닭똥집에 개소주를, 그것도 이제 사람들이 알기에는 중이 왜 개소주를 저렇게 먹냐, 어? 라고 하지만 다 이유가 있고, 그 송광사 점안부살 때도 또 누가 봤는데 돼지고기 삶은 거에다가 뭘 뭐라 해서 또 이게 전부 다 피부병을 고쳐보려고. 왜냐면은 이게 드러나면 안 되죠. 근데 다행히 얼굴에는 안 드러났나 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눈치채지 못했잖아요. 그래서 그 피부병을 치료해 보려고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전봉준 장군 그 서간 13평 중에 그 하나가 나와요. 지금 내가 진씨 소유의 마른 꽃이 피는 그 저기 모퉁이 구퉁이 하나에서 내가 얻어서 거기서 살고는 있는데 내가 6, 7년간 했어요. 이 피부병을 치료한다고 내 몸을 돌본 게 사실은 부끄럽다. 나 이거 그만할란다 하고 다 집어쳐요 이제 전부 다. 그런데 다시 또 그때는 이제 그 천장암에서 한 거라 하룻밤도 안 재고 그냥 거기서 먹고 자고 했는데 걸렸나 봐. 근데 이제 그 뒤로 전봉준 장군이 죽잖아요. 죽고 나서 이 천장암에 와가지고, 아니 저기 해인사에 와가지고 나녀랑 또 자니까 더 걸렸어 그냥 완전히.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그것이 안 들으니까 이제 이 개소주를 먹은 거야. 그러다 보니 니들이 경허를 알아? 경허 스님은 전봉준 가서 슬프지, 닭똥집에 개소주, 그 술을 먹기 시작한 게 이제 개소주 때문에 먹은 거죠. 그러다 보니 취하지, 얼큰이 취한다, 막 내가 불났다 이래가지고 그래 네 맘대로 해라, 니네 맘대로. 그래서 이제 그 서간문에도 그게 써있어요. 신기하게 뭐라고 써있냐면 내가 그 이 상황을 조복받고 인정을 해야 되는데 내 몸이 인정을 해주질 않는다. 그래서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든 내 멋대로 먹고 내 멋대로 행동한다는 말을 썼다니까요. 다 글에 써 있어요, 시에. 근데 저 서간문에 되게 슬프지요. 이제 그런 거를 모르고 사실은 그 서간문이 2012년도에 경허선사 그 뭐지 열반 그 100주년 기념이라고 해가지고 그 벽송 상묵스님이라고 말했잖아요. 벽송 상묵스님도 가시기 전에 인터뷰 한번 해야 되는데 벽송 상묵스님이 경허선사 서간문 13편을 가지고 있다고. 그 스님은 이제 서예 대가랍니다. 그래서 그거를 엉뚱하게 일본에 가서 전시를 했대요. 근데 그 스님이 이제 그거를 하면서 2012년도에 수덕사에 빌려준 거야. 전시 기간 동안만. 근데 그거를 찍어가지고 영국문이라는 책에 만들어서 내가 가니까 허정스님이라고 주지가 돼 있더라고. 어디요? 그 천장. 그래서 제가 박사 논문을 가져갔더니 그걸 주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와서 이제 보니까 그 서간문이 이거 액자야. 이게 뭘까? 도대체 글씨는 뭘까? 아무도 그거를 해석한 사람조차도 없고. 그래서 나도 그냥 천장에다가 이렇게 붙여놨어요. 그거를. 밥 먹을 때마다 부담이죠. 그냥 굴비뜨물에 보듯이 한번 보고 아, 저거 해야 된대, 저거 해야 되는데 하다가 제가 2018년도에 2016년도에 5권, 2017년도에 5권, 2018년도에 5권, 15권을 책을 내 5권씩 해마다. 그때 이제 마지막 그 2018년 12월 25일 날 펴냈는데 2018년도에 이제 그 친필 서간문이 남아있는 거야. 부담스럽죠. 경허선사 친필 모음 해가지고 260개인가를 내가 모아서 해석을 해놨는데 그게 또 바이블이랍니다. 경허선사에 한 그렇게 많이 모아놓은 게 하나도 없다고 어떤 스님이 찾아와가지고 경옥고까지 싸들고 왔더라고. 여기서 강의하는데. 그래서 그 서예계에서는 경허선사 글씨로 제일 많이 모여졌대. 근데 없어. 책 없어. 안 펴. 그런데 이제 거기다가 이 경허선사 서간문을 넣고 싶어요. 근데 저걸 언제 해? 6년간 못했는데. 그러다가 진짜 맘먹고 이제 6개월간 한다고 짬 받고 막 하는데 막 날짜는 다가오지 막 책은 펴야지 하는데 막 마지막 그 뚜껑을 여는 순간 그 13편은 13편인지도 몰라. 액자 하나에 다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 뭐란 말이야. 한 사람한테 쪼개져 있어. 이렇게 쪼개져 있죠. 그리고 이제 끄트머리에 불구비례 불구비례 불구비례를 써놓은 거예요. 예를 갖추지 못해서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를 써놔서 자를 수가 있었고 거기다 누구 제목을 썼어요. 안 쓴 것도 있고요. 그래서 서석사, 뭐 답 서석사 뭐 이렇게 써서 쓰고 또 답 삼이서 이렇게 썼기 때문에 아 이게 한 사람한테 한 거는 아니다라는 걸 알았죠. 그래서 이게 쪼개서 이제 딱 하는 순간에 이제 모든 게 다 드러나요. 왜냐면 전봉준 장군이 사실은 2017년 1월 5일 날 드러났으니까 얘는 2018년 지나고 1년이 지나고 마지막 이걸 하는데 끝났다라는 생각이 그 서간문을 인해서 경허선사와 전봉준 간 거는 100%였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이 범주쌤에 전화해서 스님 끝났네. 왜냐면 그 13편 중에서 1편하고 2편을 하니까 좀 이상해. 그 뭐랬더라, 묘향산에 가서 자기가 숨어 있는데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고 이거 숨어 있는 거야? 이게 누구한테 이걸 쓴 거래요. 근데 지금은 내가 추측하기로는 그게 박한영, 영호당 박한영이 묘향산으로 먼저 인도를 한 거예요. 전봉준이 사형을 당하니까. 이제 그렇게 됐고, 그래서 이제 1편, 2편 하다가 언제 13편을 해? 그냥 궁금해? 그래서 13편으로 확 뛰었죠. 그랬더니 13편에 가니까 북성으로 돌아간다고 써 있어요. 끝났구나. 이게 삼수갑산이구나. 해가지고 진짜 망연자실 앉아서 진짜 한없이 울고 그러다가 이거 안 돼. 빨리 책으로 꺼내야 써내야 돼. 해가지고 막 이거 저거를 내가 초서라 어려워요. 이제 여러 사람의 도움을 받다가 이제 어떤 큰 스님이 한문을 잘 알아서 그분이 하면은 그분은 이게 뭔지도 <laughs> 몰라요. 이게 경언지도 모르고. 스님 무조건 이거를 글씨를 정자로 써가지고 저한테 주세요. 그래서 정자로 들어오면은 내가 이제 컴퓨터로 옮겨가지고 그걸 앞뒤로 계산하니까 앞뒤로 다 나오는 거야. 이게 진짜 많이 울었죠. 저 서간문 때문에. 그래서 저거를 6개월간 번역해서 12월 25일 날 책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 끔찍한 저 13편이 나한테는 가장 가슴 아픈 13편이야. 근데 거기에 이제 이 그 피부병 얘기도 나오고 나는 이제 피부병 그만할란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내가 부끄러워진다. 이까짓 뭘 하겠다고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그냥 계획대로 따라 해가지고 이제 삼수갑산 가서는 그럼 어떻게 삼수갑 가서 이제 가렵고 뭐 그럴 거 아니에요. 최악상 조씨라는 사람을 우연히 만나요. 그 마실을 나갔다가 성동마을이라는 곳으로 나갔다가 그래서 거기서 이제 아 그러시오 주고받고 하다 보니까 그 최악상 조씨가 아주 유식해. 아, 공명도 꺼리고 뭐도 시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래요 그러면서 한번 들려 그러면 들렸겠지 하다가 이제 사실 내가 얘기했는데 하니까 그 최악상 조씨가 2년간 계속 이 구절초를 날라줘. 그런 시가 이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피부병은 가시는 날까지 못 고치고 가셨다. 근데 마당 속에다 널어놓으니까 애들이 하교하고 갈 때 우리 스님이 저거를 아주 귀하게 뭐 드시거든. 우리 엄마 갖다 줄 거예요. 가방 속에 다 하나씩 넣어가지고 <laughs> 도망가서 경허 스님이 그래 너나 나나 한 무덤인 걸 뭘 인생 한 무덤이다 해가지고 그 시가 또 이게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 피부병은 굉장히 오랫동안 했고 못 고치고 가셔서 굉장히 가슴 아프죠. 신기하죠 이게 지금. 그래서 근데 제가 이제 나는 이게요. 누가 말해요. 누가 미국에선가 누가 인터뷰가 왔었어. 당돌한 인간이야. 그 사람도 유명한 뭐 내노라 하는 유명한 부인이야. 근데 이따 끝나고 말해줄게. 그랬는데 나보고 물어더라고 마지막에. 그러면은 홍 박사님한테 경허선사는 누구냐요? 경허는 경허고 나는 나다. 이러고 갔거든. 근데 사실은 경허는 경허고 나는 나다 하다가 조금씩 캥기는 부분들이 이게 왜 있잖아요. 이게 혼돈이 온다 뭐 이런 거 있잖아. 근데 나도 사실은 피부병이 있거든. <laughs> 우리 어머니가 태어나자마자 머리에서 발끝까지 피부병을 뒤집어 쓰고 났대. 이 굉장히 고생했어. 지금도 있어. 근데 표시 안 나죠 아무것도. 그래서 이 그 뭐랄까 동병상련 그런 게 되게 이 가슴 속에서 아련하다. 나는 이 경허선사를 하다 보니까 너무 불쌍하다? 불쌍한 인간의 그거를 못 하시고 가셨구나라는 생각에 나도 동병상련으로 피부병을 앓고 있거든. 근데 뭐 아무렇지도 않아. 표시도 안 나고. 근데 지금까지도 있어. 미쳤나 봐. 그러니까 어릴 때는 우리 어머니가 태어났는데 그냥 머리에서 발끝까지 있는데 전주에서 그 덕진못이라는 것이 있어요. 근데 그때 이제 그 단오날 되면 거기 가서 창포물인가 뭘 떠와. 그걸로 막 발라줘. 맨날 내 몸을. 그거는 직거리라 그랬어요. 옛날에는. 직거리라 해가지고 그걸 발라주는데 속상한 건 뭐냐면 지금 내 나이가 몇인데 씨. 그런데 그게 그 경허선사 그 얘기가 나오면 그 생각이 들더라고. 어쨌든 인간의 그 업보라고 하는 것은 피하지 못하는데 이 경허선사도 어찌 하다 보니까 그걸 했나 봐. 그래서 경허선사의 그 삶 중에서 가장 힘들게 했던 부분이 이 피부병. 몰라요, 남들은. 이거 몇 시까지 했어? 지금 아까 몇 분에 했나를 적었어야 되는데 못 적었다. 네. 그래서 어쨌든 경허선사의 피부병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